네, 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라이프스타일 캘리홀릭입니다. 저는 오늘 어, 이냐시오 카페라고요. 어, 제가 이제 커피를 좀 배우고 커피를 또 봉사하는 그 카페인데요. 제가 오늘 어, 커피가 맛있기로 유명한 이 이냐시오 카페를 네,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이냐시오 카페 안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제 아그네스 성당 안에 있는 카페인데요. 네, 성당 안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네, 되게 뭐라고 홀리하다 그럴까요? <laughs> 네, 이렇게 좀 차분하고 그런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밖에 야외 테라스가 네, 준비되어 있고요. 네, 이제 저는 여기 예쁘게 보이는 하얀 집이 네, 카페 안 입구예요. 네, 제가 들어가 볼게요. 네, 제가 오늘 또 봉사하는 날이라 또 카페에 여러 가지 모습, 또 커피 만드는 모습까지 네, 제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이렇게 이제 오늘 봉사자 옷으로, 네, 바리스타 옷을 갈아입고, 네, 카페 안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어, 네, 오늘 뭐 손님들이 굉장히 밖에 많이 앉아 있어요. 근데 이제 네, 이냐시오 카페 제가 좀 이렇게 좀 내부를 설명해 보자면, 네, 카페 이렇게 이제 예, 라마르조크에서 굉장히 네, 성능이 좋은 이런 또 에스프레소 머신을 가지고 있고요. 네, 여기 이제 그라인더가 있고요. 그다음에 예, 뜨거운 물을 이렇게 항상 담아놓을 수 있는 이런 보온병이 있고, 또 이쪽 부분은 어, 핸드 드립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또 네, 파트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이시는 이게 네, 굉장히 큰 로스터기인데요. 네, 이냐시오 카페에서는 직접 예, 커피를 로스팅해서 네, 신선한 원두만 네, 사람들한테 이제 나눠주면서 네, 아, 좀 커피를 이렇게 좀 배우고 네, 좀 커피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네, 카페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네, 로스팅도 배울 수 있고요. 네, 핸드 드립이나 뭐 에스프레소 머신 다루는 것 같은 거, 네, 이런 걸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라떼 한 잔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우유가 준비됐고요. 네. 아, 이게 오늘 성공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예, 하트를 하나 멋있게 만들어 볼게요. 음.
아, 여러분들 작은 하트를 하나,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오, 여기.
네, 이냐시오 카페 오시면요, 네, 또 커피를 직접 볼 수 있어요. 커피 나무를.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 카페 앞마당에 이렇게 커피가, 네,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이쁘죠, 여러분들. 아, 여기도 있네요. 네. 네, 저는 이제 그 오늘 봉사를 다 끝내고, 네, 지금 마무리 정리를 했습니다. 마무리 정리를 하고, 네, 이제 뭐 다음 봉사팀을 위해서 또 이제 저희는 카페를 또 떠나게 되는데, 뭐 여러분들 이렇게 주변에 친구들이랑 진짜 맛있는 커피 좀 먹고 싶다, 뭐 편하게 쉬고 싶다 하시면 이 이냐시오 카페, 네, 꼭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